우리 주인공입니다. 멋있죠? 한국 서버 좀 주세요, 트위치님. 아이고, 자꾸 버퍼 걸리시나 보다. 이게 가끔 양호한 날에는, 아, 그리고 여러분 오늘 페이커님 그거 스트림 해가지고 어쩌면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려서 서버 불안정한 걸 수도 있어요. 물론 이거는 제 내피셜입니다. <laughs> 정확한 이유는 저도 모르는데 사람 많이 몰리면 좀 서버 잘 안 잡히고 그러긴 하더라고요.
You and I will travel a ways together. I will teach you all I know, and you will destroy he who has taken my place.
소리 괜찮아요? 게임 소리 약간 큰 것 같은데? 정크맨님 어서오세요. 방금 전에 우리 그 맛배기로 항아리맨 한 이십 분 정도 플레이 했는데 어제보다 나름 발전한 모습으로 깼어요. 살짝? <laughs> 그쵸? 살짝 크죠? 조금 더 줄여드렸는데 혹시 제 목소리가 게임에 묻히면은 말씀해주세요. 줄여드릴게요.
The symbol of victory over oppression, control and will.
전차, 부패의 전염병이 올드시티에 탄압받는 이들을 통해 번지고 있다.
Properties I understand well, and you will learn.
에스트렐라와 그녀의 충성스러운 부하들을 도와 사람들이 빠져나갈 길을 찾아라. 이번엔 떠돌이, 떠돌이랑.
I doubt the Northerner can offer you anything. Time will tell.
저 물음표와 저 귀여운 표정은 뭐죠? <laughs> 신규 카드 다 해보자. 그리고 토큰 주는 카드 하나랑 사당, 플래티넘 카드 하나랑 즐거운 나무꾼. 근데 그 개미, 개미 눈곱만큼씩 움직여서 근데 저거 되게, <laughs> 저거 너무 뭔가 무서워. 약간 큐베가 웃으면서 너 나랑 계약할래? 약간 그런 느낌? 어제 빌리의 몽둥이 쩔었죠? 어제 빌리 쩔었다. <laughs> 빌리 진짜 쩔었지. 어두운 갈망. 흐레타 하나 넣을까? 흐레타 하나 넣자. 희생의 칼. 무기 세 개면 충분하고. 눈을 멀게 하는 술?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별로야. 배신자의 충고 이거 별론 것 같아요. 얘가 몇 초 동안? 이십 초 동안 아군으로 만들어주는데 <laughs> 아군일 때 제가 못 때려요. 그래서 너무 잘 던져서 적들을 전부 아군으로 만들면 공격을 못해. 그쵸? 기억나요? 정크맨님. 잘할 것 같다. 근데 이 게임의 함정이 막히는 구간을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정화의 모류랑 용맹, 유혈을 머시기. 아, 이거 무기만 너무 많이 넣었는데? 빌리를 버릴 순 없어. 빌리를 버리는 건 말도 안 돼. 식량 하나랑 행운 가면 하나랑 폭식의 갑옷. 됐나? 시청자 참여 갓겜 핸드 오브 페이트 투.
This corruption spreads across the breadth of the Empire.
이모티콘 사용하면 채팅이 안 떠요?
It even touches me.
아, 그래요? 이상하네.
My power keeps it at bay.
이게 유튜브랑 트위치 통합은 그게 안 되나 보다.
But these are the seals that Calus has attempted and failed to place upon my return.
유튜브에서도 혹시 원하는 선택지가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좀 delay가 있긴 하겠지만 반영하도록 노력할게요. 말리포 일경은 말 안장에 앉아 그의 앞에 도열한 병사들을 내려다본다. 도시는 전염병, 근데 이젠 또 게임 소리 작다. <laughs> 조금 키워드릴게요. 인게임은 작고 바깥에 띠링띠링 소리는 되게 크고. 전염병이다. 콜비올은? 이 부르를 두고, 어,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 아, 이거는 뭐 그냥 물어보기 아니면 모험 시작하기도 있어요. 궁금한 거 물어보자. 해가 지려 해. 서둘러줘. 난 피올의 대장이야. 북부? 북부? 어제 그 누구였죠? 로에나? 걔가 범인이었죠. 대장 자긴 안 죽였다 뭐 그랬는데 지가 죽여놓고 거짓말했어. 계획에 대해 묻는다. 트위치 방송 들어가는데 광고에서 사다리 게임 광고가 나오는데 유튜브 광고? 아, 트위치 광고가 유튜브 광고였다고요? 그 말씀이신가? 검, 감염자, 가, 감염, 여러분들 약간 우울증 같은 거 걸리면 언어 능력이 떨어진대요. 저 약간 언어 능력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
전염병. 끔찍한 비극이다. 평범한 질병이 아니다. 어, 좀비로 만들어버린다. 오늘 밤 구하고자 한다. 우울증 오셨어요? <laughs> 아니, 막 진지한 게 막 우울증 이런 건 아닌데 좀 스트레스가 보통 이게 일이 끝나고 나면은 좀 돌아와서 그 온 오프가 제대로 돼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자꾸 막 계속 남겨진 일 같은 거 솔직히 그게 업무가 남아있으면 저한테 넘어오기도 하고 아니, 아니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항아리맨에서 받는 스트레스는 현실에서 받는 스트레스 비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오늘 아 막 병원에 가고 싶을 그럴 정도는 아닌데 오늘 그래서 오히려 방송을 킨 게 차라리 방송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얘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고 그러려고 방송을 킨 거라 가지고. 우리 청자님들 너무 착해. 모험을 시작한다. 거리를 수색하며 감염자들을 처치해줘. 시민을 구하면 야영지에서 선택지가 늘어난다. 그쵸? 솔직히 항아리 게임은 진짜 그냥 내가 선택한 스트레스잖아요. 스트레스랄까? 이거 열받을 거 이미 뻔하게 알고 있고 내가 그만두고 싶으면 그만두면 되는데 일은 그럴 수가 없으니까 내가 하는 게 좀 약간 무의미한 그런 느낌? 야영지. 벌써 오자마자 야영, 야영지 할 수 있어?
Do not take too long. The city falls around you.
지켜달라고? 시민을 찾으면 야영지에서 거래할 수 있는 물품이 증가한다. 야영지 횟수는 별로 안 정해져 있는 것 같다.
Everywhere the rot touches, and everywhere bears its stains.
갑니다. 우리 트수님들만 믿습니다. 빈민구역은 약탈을 당했다.
Surgery must be done with precision if it is to be effective.
일기에 다 적고 태워버리는, 아, 근데 저, <laughs> 저도 그런 거 생각해 본 적 있는데, 태워버리면은, <laughs> 아니, 실수로 손 지지거나 상, 화상 입을까봐 못하겠더라고요. 시작은 가볍게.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래?
The pendulum swings like a scythe, bearing hope or failure.
뭐야, 이거? 음흠. 전 예쁘고 잘생긴 걸 많이 보죠.
Nicely timed.
귀여운 거. 귀여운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딜러가 카드를 두 장 제거합니다. 식사, 식사, 식, 식량은 가져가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뽑고 싶은 거 아무거나 뽑아가세요.
나머지 감염자들이 고통으로 떨면서 서있다. 적을 향해 데려간다. 어, 뭐야? 아니, 뭐, 뭐야, 이거? 게임은 하드가 재밌습니다. 인정합니다. 다만 엔딩을 점점 못 보겠죠? <laughs> 아, 실패. 엔딩을 못 보겠죠? 라는 자기 체면과 함께.
Hmm, what an unfortunate time for your skills to leave you.
괜찮아. 다섯 명? 껌이지. 우리 항아리맨으로 단련한 어제 그 나무쿤. 에? 하드가 재밌으시다고요? 아니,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는 하드가 별로 안 좋은데. Do not 응애 모드. 불로 태우기 싫으면. 근데 집에, 다들 집에, 다들 집에 그거 하나씩 있나 봐요. 파쇄기? 보내 입장, 아니, 아니, 여러분들 선택지를 B를 골라라 그런 의미는 아니고, 그거를 보고 싶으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게 하드 모드다 뭐 그러면은 저를 신경 쓰지 아니하시고 원하는 걸 골라라는 뜻이지 격려하는 차원은 아니. 크흐. 아니, 뭐야, 왜 다들 B로 몰려갔어? 사명성을 얼- 어, 획득했다. 아, 이렇게 다른 길이 추가돼. 그렇구나. 다 보이는데 안 보여. 이걸 가까이서 보게 해주지.
And so we see the home of the Northerner and his reasons for leaving.
음, 축복이 필요하다. 야, <laughs> 야, 초대 받는데 왜 축복이 필요하지? 야, 축복 받아서 돌아온다, 내가. 많은 사람이 죽어 널브러져 있다. 음, 아무 일이 없었다. 지도 누르면 보여요? 어, 그렇구나. 근데 잘 안 보여. <laughs> 그쵸? 잘 안 보이지 않아요?
What are you sacrificing when you stop to help them?
제국이 이 도시를 버렸다고 해요.
Have you asked yourself that?
도와주세요. 내가 도, 야영지에서 더 많은 식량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기꺼이 팔겠습니다. 근데 나도 돈이 없어, 얘야. 사당. 사당 한번 가볼까?
Pray if you must. May you receive better results from them than I have in turn.
우리, 우리 성공한 트수 아저씨. 주사위를 던지는 크흐.
Back to the bones. I hope you have learned to be their master.
아! 오! 하나 더! 어디 갔냐?
A win here sets the tone for your challenge.
햇살이 환한 빛을 쏟아낸다. 크, 사당이 레전드야. 피. 근데 식량은 안 주셨네. <laughs> 크흠.
Some still fight, yet they must know their time is near.
고마워하는 영웅. 오. 틀림없는 전투 소리를 들은 당신은 어떤 용감한 병사가 무리를 저지하고 있다. <laughs> 주사위 운이 항아리면에서 다 썼습니다, 여러분. 와, 이건 자동 전투잖아. 어제 빌리 또 나오면 좋겠다. 빌리 진짜 쩔었는데. 간다! 뭐야? 누가 좀비인지. 얘네 왜 어디로 궁을 쓰고 있는 거야, 이거? 관전하고 있어, 얘네. 왜. 자기 동료가 다 죽어가는 거야. 알 수가 없어. 요새 한 방도 안 맞았죠? 쩔었죠? 용사가 말했다. 나는 장비를 몇 개 팔 수 있어. 거래에 관, 아니, 돈이 없어. <laughs> 돈이 없다고.
The stench of corruption flows across the cities, tainting everything it touches.
빌로가 부패한 자 카운터를 제거했다. 다음 성문의 감염자 무리가 진정되었습니다. 오늘은 physical을 얻고 좋은데? 나름 physical과 운을 바꾼. 크, 뭔가, 뭔가 되게 숙명을 거스르는 그런 주인공 같은 느낌? 부패를 파괴해야 된다. 도움이 필요하면 말만 해라. 증원군 오야. 제국군 아군 카드를 뽑습니다. 오 회 전투에 사용할 수 있으며 에스트렐라가 동료일 경우 칠 회 사용할 수 있다. 지금 축복 있으니까 여기 갈 수 있거든요. 님들, 님들
Good luck taking this token from me.
좋은 거밖에 안 나왔네. <laughs> 아, 콜비오른을 못 쓰잖아 이거. 아이 참.
야영해야겠다. 거래한다. 음식을 구입한다. 식량. 나머진 돈 아껴두자.
Can you reach the end of this challenge before you starve to death?
오프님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Time will tell.
이 길을 걷기만 해도 평생 기침을 하게 된다는 얘기가 있다. 당신은 진흙탕에 빠진 낡은 말차를 살펴보았다. 아직 뭔가 괜찮은 게 남아있을지도 모른다. 에? 뺏었다 다시 주는 제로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잖아. 생각해보니까. 그쵸? 오. 아, 또 이거야? 너무 아슬아슬한데 이거? 대성공이? 대성공 지금 거의 불가능각인데? 그냥 성공해서 만족하겠습니다. 자물쇠를 쉽게 뜯어내고 안에 있는 장비를, 오! 와, 이거 식량 반지. 식량 획득이 아닌 카드를 버려 이 식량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해골이 부활할 때. 근데 이게 해골 나오는 스테이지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잠깐만. 식량 획득 이거, 이거지. 아, 근데 명성이 또 없는데? 어서오세요. 아, 제 방송 처음 오셨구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채팅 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유롭게 편하게 놀다가 가세요. 근데 뭐, 뭐 고르지? 아, 이거 투표 되나? 아, 아이, 이거 안 된댔죠? 이거 투표 안 되죠? 식량 해야겠다.
So much magic comes down to simple needs in the end, don't you find?
식량 왜 다시 <laughs> 일 줄었냐? 일로. 아, 돈도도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 우리 옵청자님들 너무 막 되게 우쭈쭈 해주는 되게 고마운 분들. <laughs> 여러분들이 예뻐해 주시기 때문에 방송이 클린할 수 있는 겁니다. 아이템은 투표가 안 돼요. 아, 소장농들에게서 음식을 구할 수 있을 거야. 하나만 더 쓰고 식량. 아, 또 우리 나무쿤, 나무쿤 마법 반지? 야, 나 돈 없어. 백립 또 달래. 돈, 돈 없다, 야. 돈 없어요.
해볼 만큼 해보고. 근데 이거, 이거 불가능. 이거는 불가능이야, 불가능. 이건 빠르게 리, 리가 아니라 빠르게 포기. 간다. 야영한다. 거래한다. 식량 내놓아라. 됐고. 그 어제 추리물 진짜 재밌었죠. 추리가 진짜 개꿀잼이었어. 이제 여기도 갈 수 있거든요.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상냥한 마음씨 덕분에 콜비오른을 따라 마을로 간다. 프레이디스 산의 숲에 숨어있는 아이브라이트 부족은 텅 비었다. 당신은 불타버린 벽과 무너진 지붕 외에 사람을 볼 수 없었다. 콜비오른은 당신을 이끌고 나무들을 지나 무덤으로 갔다. 몇몇 사람들이 나이가 많거나 쇠약한 모습이다. 당신의 동료가 세 개의 무덤 앞에 무릎을 꿇는다. 풀도 나지 않은 얼마 되지 않은 무덤이다. 축복이 어, 스며들도록 무덤에 뿌린다. 같이 하라고 손짓했다. 오, 이거 뭐야? 아, 제국군 아군 카드. 당신은 머리를 숙여 무릎을 꿇는다. 아, 갑자기 날카로운 돌이 날아와 어깨를 맞춘다. 노쇠했음에도 당신보다 체구가 <laughs> 여러분들 뺏고 주고 뺏고 주고 <laughs> 인생이 그렇죠 뭐. 증오심 가득한 할머니가 나가라, 꺼져, 아무짝에도 도움이 안 되는 배신자 같으니라고. 늙은 북부인은 슬픔에 빠져 눈물을 흘리면서 그에게 돌을 던진다. 아무런 방어도 하지 않았다. 콜비오르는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아무도 그를 막지... 야, 우린 콜비오른의 동료니까 그래도 개입해, 개입해보자. <gasps> 여러분들, 트수를 믿습니다. 우리 옵청자님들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카드를 선택하는 거랑 별개로 저는 일 번일 것 같아요. 사 번 하나 나왔고 삼 번 하나 나왔습니다. 이호섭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 번 하나 나왔고요. 삼 번이 맞네요. 삼 번? 오케이. 아까, 아까 일 번 실패였어요? 성공이었어요? 둘 다 지금 <laughs> 둘 다 실패한 것 같은데? delay 때문에 카드는 안 보고 채팅창만 찍는다. 그가 팔을 들어 막는다. 아, <laughs> 여러분들 일부러 실패 카드 골랐죠? <laughs> 눈물을 흘렸다. 머리에 뼈와 약초로 장식을 한 장로가 왜 돌아왔느냐? 콜비오르는 세 개의 무덤을 가리켰다. 네 의무는 이 부족이나 너의 가족을 위해 죽는 것이지만 넌 용기가 없어 어느, 어느 것도 하지 못했다. 왜 할 수 없었을까? 나는 딸이 있었지. 내겐 아들들이 있었고 네가 우리를 위해 죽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모든 것을 불태워버렸다. <laughs> 돈, 돈, 이거 뭐 돈 없어서 서러워서 이거 뭐. 자, 여러분 주사위 갑니다. 야, 하나는 육 나왔네. 이거 십사 될 수 있을까? 아, 주사위 바짝. 어! 크흠. 몇몇 사람들이 당신이 제안에 웃음을 터뜨렸다. 다음 기회에. 주사위 상태가 진짜 오늘 좀 그러네요. 당신은 도시 중심의 어찌고저찌고. 제발 도와주세요. 그러게 오늘 상태가? 운의 상태가?
Further into the city, with more yet to be saved.
대장이 당신을 맞이했다. <gasps> 이제 서둘러줘. 우리는 내 정찰병들과 마차를 보호하겠어. 아, 그렇지. 마차에 사람들이 있으니까. 가자. 운이 하늘 뚫고. 근데 왜 나 무기가 쌍검이지? 이게 뭐야? 이거 나 이거 엑스컴에서 봤어. 저 엑스컴에서 이거 봤어요, 여러분. 목표를 함정에 빠뜨리고 피해를 주는 부패의 기운을 발사하여 공격한다. 회피하여 공격을 피하거나 이동 방향을 신속히 변경해 빠져나와야 한다. 글쎄요. <laughs> 피지컬로? 아, 얘 우리 편이었잖아. 어우, 야. 어, 어, 어. 아니, 얘 궁 쓸 때마다 이상한 데로 가요.
아직까지 그럭저럭 버틸만해. 아! 누가 적이고 아군인지 모르겠어. 부패 치료약. <laughs> 아니, 왜 자꾸 궁을 이상한 데다 쓰지? 오. 원, 투, 오. 아. 쪽수는 괜찮은데 얘가 조금 깨기가 힘드네요. 이게 동료 부활이 되게 그냥 엘 시프트 한 번만 누르면 돼서 사기야. 어, 쉴드만 많지 허당인데? 무난해. 시민들을 구하지 않고 올드시티를 떠난다? 이거 뭐야?
What is it the towers will watch over? A stream of death and despair?
콜비오르는 당신의 어깨를 흔들고 흉벽을 가리켰다. 부패한 자 카운터. 아우 씨. 이런 일을 많이 보았는가? 제국은 어떻게 고통받도록 할 수 있지? 제국군이다. 제국군이 도시를 불태울 준비를 하고 있어.
아직까지는 야영 안 해도 될 것 같아. 불로 막을 생각이라고? 제국이? 불로 태워버리겠다고? 도끼의 속이 뒤집어질 것 같다.
They believe fire will purge this sickness.
끔찍한 충돌과 함께 불타는 돌이 날아와 강타했다.
But the sickness is not in the city.
당신 앞길을 막았다.
It is in the land itself.
다른 길을 찾아야 돼.
It will be purged, but not like this.
아, 여기는 못 가네. 모바일 트위치가 버퍼가 심해요. 아이고, 오늘 조금 서버가 안 좋은가? 이 카드를 버리고 두 개의 식량을 받겠습니까? 아, 어, 우리 트수님들이 주신 거 받아야지. 순무님 어서오세요. 감사히 받겠습니다, 여러분.
With every step, corruption reaches further, and your chances become less.
가난한 부랑아들이 거리를 서성이고 있다. 그들은 배고파 보인다. 당신이 다가가자 그들은 버려진 상자 더미에 모인다. 도와주러 왔다고 설명한다. 어, 미안하다. 야, 식량이 없어. 당신이 부패한 자가 아닌 걸 어떻게 알죠? 아이들은 상자 뒤에 웅크려 있다. 아이들을 잠시 내버려둔다. 근데 얘네 줄 식량도 없어, 지금. 살 돈도 없어.
If there is a finer mind than my own, I've yet to meet it.
마이너스 오 정도면 꼴일 텐데.
Yet I've brought a scourge of mindlessness into this world, and must suffer the results.
이 정도는 싸워볼 만해. 네, 이번 스테이지는 좀비 아포칼립스예요. 약간 일 스테이지도 아포칼립스의 낌새가 있었는데, 어? 알 쓰다가 말았어. 어우. 아, 늦게 일어나셨구나.